병원의 씨알엠은 단순히 환자 데이터를 관리하는 도구가 아니라 환자와 병원의 신뢰를 구축하고 강화하는 핵심 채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병원의 씨알엠 파트가 잘 굴러가면 마케팅 이상의 효과가 따라오는 것 같고요. 특히 성형외과처럼 환자와의 소통이 중요하고 장기적인 관계가 실제 성과로 바로 연결되는 분야에서는 이 씨알엠이 환자의 니즈를 이해하고 맞춤형 경험을 제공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잘 설계된 씨알엠은 환자 만족도를 높이고 동시에 병원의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하는 데 큰 기여를 해줍니다. 소개 환자 비율 및 재방문율, 환자분들의 만족도 동반 상승한 효과를 얻었습니다.
더바디 성형외과는 수술 결과에 대한 만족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으셔서 소개로 내원하시는 분들도 꽤 높은 편이었는데요. 병원을 소개해준다는 것, 특히 가슴 성형과 같이 일반 성형과 다르게 금액대가 높은 수술을 소개시켜준다는 것이 참 쉽지 않을 텐데, 더바디 성형외과는 저희가 씨알엠 진단을 하면서 소개 내원 비율이 높은 병원 중에 한 군데 병원이었습니다. 씨알엠 모듈 중에서 환자 정보 흐름 분석이라는 task를 통해 환자 한 명의 동선을 함께 따라다녀 보는데요. 보통 병원은 접점 기준으로 직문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이에 비해 환자의 동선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컨설턴트가 환자와 함께 동행해보며 접점 간의 연결이 매끄러운지, 환자에 대한 정보들이 잘 흘러가고 있는지를 함께 진단해보고 정기적인 회의를 통해서 진단 결과에 대한 현황 보고 그리고 솔루션들을 제안하게 됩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가 좀 그 개선해야 될 부분도 좀 확인할 텐데요. 우리 카카오 채널 웰컴 메시지 변경은 혹시 어떤 부서나 담당자분이 하시는? 네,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걸로. 그리고 네이버 리뷰에 대한 부분들은 어, 우리 답변 관리를 아까 코디 선생님께서 하시기로 하셨죠. 네, 그리고 제가 셀마홈에 보면은 네이버 리뷰 댓글에 대한 예시분들을 되게 많이 등록을 해두었거든요. 그 경로 알려드릴 테니까 친절하다고 얘기했을 때 답변, 어, 불친절하다고 했을 때 답변, 뭐 이런 것들 케이스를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